한때 돈나무 언니라고 극찬을 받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얘기가 쏙 들어갔죠. 언론에서도 자취를 감췄는데요. 캐시 우드 아크 인베스트 대표 얘기입니다. 코로나 락다운과 함께 기술주가 폭등하면서 엄청나게 주목을 받았었죠. 그가 운영하는 아크 이노베이션 ETF도 덩달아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이 아크 이노베이션 ETF가 작년 10월부터 급락하기 시작합니다. 캐시 우드에 대한 칭송의 목소리도 함께 사라졌는데요. 그가 담는 종목이 적절하냐부터 여러 가지 문제제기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다시 좀 회복하긴 했지만 여전히 2021년 초에 고점과 비교하면 약 마이너스 50%. 오늘은 캐시 우드가 왜 틀렸나, 그 중에서도 인플레이션과 공급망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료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면 좀 이해가 어려운 기사인데요. 자료를 보시면 지난해 10월에 나온 기사인데 캐시 우드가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안정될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 있어요. 사람들이 크리스마스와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물건을 많이 쟁여놨기 때문에 6개월 뒤면 공급망 문제도 풀리고 인플레이션도 잦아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인데요. 사실 이 얘기가 작년에 있었던 밀컨 컨퍼런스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같은 자리에서 스티븐 므누신 전 재무장관이 금리를 반드시 올려야 한다, 인플레가 너무 심각해질까봐 걱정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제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므누신 장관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그랬더니 내가 봤을 때는 2023년까지 연준이 금리를 올리지 못할 것으로 본다. 캐시 우드는 인플레이션과 공급망 문제가 일시적이라고 본 것인데요. 지금 보면 완전히 틀렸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공급망과 인플레에 대한 오판은 금리 문제에 대한 기본 전망이 완전히 틀리게 되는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국채금리가 오르고 연준의 기준금리 이상이 더 많아지면 기술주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가에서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캐시 우드가 엄청난 혜안이 있어서 장기적으로 기술주를 투자를 했고 그것 때문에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 엄청나게 주가가 오르고 혜택을 본 것이 아니라 단순히 코로나19 이후 연준의 돈 풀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낳게 된 것이다. 즉 캐시 우드의 능력이 생각보다 떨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월스트리트저널에도 비슷한 얘기가 실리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ETF가 꺾이는 시점이 비슷합니다. 즉 연준이 돈을 풀기 시작했던 시점, 그리고 이제 좀 조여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시점과 비슷해요. 실제 우드는 인플레와 금리 전망을 완전히 잘못했습니다. 나중에는 본인이 틀렸다 이렇게 시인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럼 우드가 왜 틀렸을까 생각해보면 캐시 우드는 이런 얘기를 평소에 합니다. 그가 최신 기술에 매료되어 있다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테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술주 편입을 늘리고 투자를 늘렸던 결과가 ETF에 대한 성공으로 이어졌었는데 그 바닥을 보시면 캐시 우드는 기술에 대한 아주 굳건한 믿음 이런 걸 갖고 있습니다. 그 믿음 중에 하나는 기술이 물가를 낮춘다 이런 건데요. 그의 물가에 대한 생각은 이것만 알면 됩니다. 우드는 전기차 누적 생산 대수가 2배가 될 때마다 전기차 생산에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배터리 값이 28%씩 떨어진다. 그래서 전기차 값은 계속 떨어져서 2025년에는 평균 18,000달러가 되는데 이때도 도요타의 캠리는 25,000달러, 여기에 머무를 것이다. 가격 경쟁력이 비교가 안 되죠. 반면 도요타처럼 옛날 모델, 즉 내연기관을 고집하는 이들은 테슬라가 워낙 기술 발전을 하고 가격을 내리다 보면 경쟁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을 따라 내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가격 하락 움직임이 사회 전체적으로 퍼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기차만 생각해서 그렇지 다른 품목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즉 캐시 우드는 기술 발전에만 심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술 발전이 물가를 낮추고 나아가 소비자들의 편익도 늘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캐시 우드의 생각은 세계화가 잘 이루어지고 공급망이 원활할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즉 실제로 보시면 코로나19를 계기로 테슬라의 값이 더 올랐어요. 바로 공급망 문제 때문입니다. 반도체 수급이 어렵고 인력을 구하기 어려워지면서 가격이 더 올라간 건데요. 수요는 많고요. 실제 지금도 상하이 기가 팩토리가 문을 닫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론대로 하면, 캐시 우드 생각대로 하면 테슬라 가격은 계속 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캐시 우드의 기본 생각이 상당히 매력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현실이 그렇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캐시 우드의 투자 전략을 잘 밑에 밑에까지 파고들어 보면 가장 밑바탕에는 세계화와 분업, 그리고 원활한 공급망 이런 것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시장이 하나로 다 연결돼 있다. 그런 것들이 깔려 있는 것이죠. 그 위에 기술을 개발했던 신제품을 출시하고 가격이 떨어지면서 점유율을 더 높인다. 그래서 이익이 더 늘어난다. 이런 기본 가정들이 깔려 있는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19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가장 밑바탕 부부터 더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중요한 건 이렇게 상황이 바뀌고 코로나19로 세계화가 퇴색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캐시 우드가 이런 상황 변화를 제대로 읽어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물론 개별 기업의 기술 개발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밑바탕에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자신이 생각해왔던 생각대로 세계 경제가 흘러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기술이 개발돼도 예전만큼, 즉 캐시 우드 본인이 생각했던 것만큼 가격 하락이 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같은 편이 되고 시장을 자기끼리만 하고 미국과 유럽, 일본, 뭐 한국 이렇게까지 또 서방 국가들 또 별도로 하면 가격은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시장도 생각보다 안 늘어나고요. 그래서 캐시 우드가 요새 얘기하는 것은 앞으로 5년을 좀 더 봐달라, 좀 시간 갖고 봐달라 이런 거예요. 5년을 뒤에를 보면 다시 자기가 투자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실제로 과거 5년으로 비교해 보면 코로나를 맞아서 많이 오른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또 5년을 봐달라? 이건 조금 다른 얘기죠. 물론 장기 투자자한테는 다른 얘기겠지만, 근데 또 이제 이런 얘기도 가능합니다. 5년 뒤에는 5년을 더 봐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캐시 우드의 사례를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은 특정인의 주장을 너무 믿으면 안 된다. 잠깐 반짝 뜬 사람의 생각을 너무 곧이곧대로 다 믿어서 그대로만 따라하고 이러면은 리스크가 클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제가 월가 관계자들 멘트를 항상 보고 많이 듣기도 하고 인터뷰도 하지만 월가에서도 모든 상황을 매번 쪽집게처럼 맞힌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항상 틀려요. 이번 뭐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 침공 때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아니면 연준이 금리를 올렸을 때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그러면 그동안에 셧다운도 어떻게 될 것인지, 모든 상황을 다 맞춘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제가 100% 확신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주장을 함께 보면서 한 사람의 의견에 경도되면 안 된다, 이런 부분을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서 캐시 우드의 생각을 소개드린 겁니다. 그래서 사례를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누리엘 루비니 교수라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 금융위기를 미리 예측했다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유명해진 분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많이 왔었고요. 뭐 인터뷰도 많이 하고 그랬죠. 이 사람이 그래서 별명이 닥터 둠입니다. 굉장히 비관론자인데요. 시장에서는 루비니 교수를 고장난 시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농담 삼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 즉 루비니 교수의 금융위기 이후에 비관적 전망들이 많이 맞지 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 금융위기라는 엄청나게 큰 사건을 맞췄기 때문에 지금도 루비니 교수는 그런 권위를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여기저기 전문가로 출연을 하고 있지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누적적으로 보면 아, 모든 사람이 다 맞는 건 아니다. 이 친구도 많이 틀리네. 이런 얘기를 듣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캐시 우드나 누가 왔든 누가 유명해지든 그 사람의 얘기를 전적으로 믿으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상황은 지금도 비슷합니다. 경기 침체가 지금 온다고 뭐 얘기가 많죠. 금리 역전에 연준이 금리를 빨리 올리면 경기 침체가 온다. 근데 경기 침체가 올지 온다고 하더라도 언제 올지 이걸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들 예측, 지금 상황에서 최선의 예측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최대한 논리적인 이유와 근거를 대서 정확한 상황 예측을 하는 것이 틀리더라도 그런 것이 애널리스트와 언론의 몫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애널리스트와 각종 뉴스를 보실 때 이런 부분을 중요시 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합리적이고 가장 근접해 있느냐, 이런 부분을 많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내년 6월에 경기 침체가 온다 이렇게 하면 듣기 좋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틀릴 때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